씻어? 앉아.
아빠 저기도 놀이터 있는데.
어디에?
저기 왜도 놀이터 있는데.
오, 둥, 둥,
그래, 내가 아빠가 물 안 먹으면.
쿵, 떨어져, 떨어져. 쿵, 쿵.
진짜.
안 무서워? 무서울 것 같은데? 무섭지? <laughs>
아빠 힘들니까 조금
어. <laughs> 누리 어디가?
여기 앉으시려고.
왜?
아빠 좀 운동해.
안 해.
응.
힘들어.
빵 찌질해.
어? 아살람 알레이쿰.
아빠 렐레 아빠 자전거 누가 가져갈까?
어디 가는 거야?
아니, 걱정.
왜?
아니, 의자 옆에 있는 대로.
왜?
누가 가져갈까봐.
아, 아빠가 잡아버리지.
응.
아빠 싸움 잘하는데. 그지?
도둑이나?
어?
도둑이랑 싸움 잘해?
그럼! 아빠 다 잡아갖고 다 장난 아니지.
잘 잡아갖고 경찰서에 갖다 줘?
오, 오지를 못하지. 도둑. 전 세상에서 아빠가 싸움 제일 잘해.
할아버지로?
그럼!
여자들도 못하지.
어. 누리 좋겠다. 아빠가 힘이 세서.
왜? 여자. 야!
<laughs> <laughs> 밟아야지, 밟아. 그렇지. 여기 잡아. 잡아, 발을. 이 팔을 여기 잡아. 그렇지. 여기 잡아. <laughs> 봐봐, 아빠 봐봐. 잡고, 잡고, 잡고. 예.
차고.
<laughs> 잡아야지. 그렇지. 밟고, 그래, 잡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와, 브라보, 하이파이브. 최고.
아빠, 우리 이쪽으로 내려가자.
어. 그래.
누가 빨리 내려가는지.
그래. 잠깐만. 내려! 우!
한 번 더 했다. 한 번 더.